오늘 할 게임은 찌찌빔 게임이에요. 맞나? <laughs> 이거 뭐라고 읽죠? 프로틴 머슬. 이거 훔치는 건가 봐. 아, 저 옆에 20개 있거든요. 이거 20개 훔치는 건가 봐. 일단 먹었고요. 가자, 가자. 아니, 근데 왜 이걸 훔치는 거지? 이거 분위기 왜 이래요? 공포게임이야? 잠깐만. 분위기가 왠지 여기 들어가면 무슨 아저씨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분위기가 왜 이래요? 찾았다. 아니네. 아, 찾았다. 야, 이걸 어떻게 20개를. 저거 뭐야? 미친! 저 왜 저래요? 저 생긴 거 왜 저래요? 뭐 소방차야? 이거 빨간 거 뭐지? 뭐지 이거 게임이? 어! 아닌가? 사람 다리 보인 것 같았는데. <laughs> 아, 이거 공포게임 아니죠? 그쵸? 공포게임 같긴 한데. 화장실에 설마 뭐야? 누가 화장실에서 처먹었어? 8개? 아, 친구가 없어서 화장실에서 먹은 거라고? <laughs> 저기서 오나봐! 내 뒤에 빨간불이 방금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아, 너무 깜깜해서 안 보여. 찾았다. 아, 교수님 프론틴 놔두고 가셨어요. 저 반대편에 있나봐요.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오른쪽 버튼이 플래시인가봐요. 아, 근데 왠지 플래시 키면 쟤네들이 더 빨리 찾아오거나 그러진 않을까? 어, 뭐야! 미친! 으아, 아, 아저씨! <laughs> 저기 있어요. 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여기 있어요. 지금 앞에 아까 빨간불이 보였어요. 미친! 지금 내 앞에 있어. 와! 저리가! 오지마. 저리가! 제발 저리 가줘. 오지마, 여기 아니야. 이 근육 변태 저리가. 아, 얘 계속 내 앞에서 알짱거려요. 으아! 으아! 제발야! 으아, 변태! <laughs> 아, 진짜 개빡치네. 으아, 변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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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빡치는 게임이네, 진짜. 미친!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으아! 으아! 아, 더러운 아저씨가 쫓아온대. 얘가 뛰질 못해요. 아, 아저씨, 이러지 마세요. 아!
아니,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시작과 동시에 오는 건 좀 너무하잖아. 아, 야! <laughs> 개빡치네, 진짜. 아까 교수님의 프로틴 하나 훔치고. 오, 여기도 있다. 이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그리고 교수님의 제2 프로틴 훔치고. 그래, 저 손전등 키면 안 될 것 같거든요. 11개 남았음. 11개. 오, 저쪽에 지금 빨간불이 보여요. 빨간불이 지금 보이거든요. 조용히, 조용히 도망가야 돼. 아주 침착히. 오, 빨간불이 보여요. 오, 오, 무서워. 오, 오, 너무 무서워. 아까 여기 들어갔던 교실인가? 이게 불빛을 켜면 안 되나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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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너무, 너무 정면인가? 여기도 배그처럼 옆으로 빼꼼 볼 수 있는 거 있으면 좋겠다. 오, 창문에 프로틴이! 대체 뭐하는 학교일까요? 아직도 저기 빨간불 있거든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8개 남았는데? 언제 지나가는 거지? 뭔가 쿵쿵 소리는 나거든요? 어떡해! 앞에 있나봐! 어! 미친! 아, 미친! 아, 앞에도 있는데 어떡해! 아, 미친놈아 따라오지 마! 야! <laughs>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아, 개싫어. 일단 확실한 거는 빔을 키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후레쉬를 키면 안 돼요. 후레쉬 키면 얘가 그냥 바로 알고 뛰어와. 여기가 다 이렇게 숨을 데가. 여기 누가 프로틴 숨겨놨어? 온놈이야. 누가 수업 시간에 프로틴 처먹었어? 누구인가? 내가 프로틴 먹었다고요? 일단 11개, 12개. <laughs> 회원님 그냥 뛰면 근손실 나요. 무릎 구부리고 뛰세요. 이게 앞문으로만 지금 무섭거든요. 지금 무섭거든요. 이 찌찌뱀이 언제 나타나서 날 괴롭힐지 몰라요. 찌찌뱀 온다. 제발 그냥 지나가줘. 나 4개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들어와줘, 들어와줘. 아, 너희 집 가. 왜 그래? 너희 집 가란 말이야. 3개 남았어요. 대박. 3개 남았는데 나가지를 못하겠어요. 앞에 계속 있어요. 쟤 퇴근 안 하나봐. 아니, 뭐야?
회원님 저의 초콜릿 프로틴 우유.
어떡해? 뭐야, 저거 왜 두 마리 다 일로 와? 으악! <laughs> 안해, 짜증나.